재수는 고등학생 때 본 수능이 평소보다 성적이 안 나와서요. 좀 아쉬운 마음에 선택하게 됐어요. 재수는 2월 초에 선행반으로 시작했고요. 수시에서 다 떨어지고 나서 정시 원서를 넣으려고 설명회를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제가 평소 생각했던 대학과는 거리가 멀어서요. 부모님이 반수를 하라고 권하셨는데 제가 재수를 하고 싶어서 부모님 이제 설득하느라 시간이 좀 걸려서 늦게 마지막 선행반에 들어왔어요. 독학을 하다 보면 학원처럼 이렇게 선생님들도 수업을 못 듣고 또 규제가 없기 때문에 제가 혼자 스스로 긴 기간 동안 공부할 자신 없었고요. 학원을 다니게 되면 아무래도 규칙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제가 좀 공부하기 싫을 때도 나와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학원을 다니게 됐어요. 처음에 이제 집 가까운 학원 쪽으로 알아보려고 처음에 인터넷을 보다가 직접 가서 상담을 여러 군데 집 가까운 쪽이 노원 쪽이라서요. 노원 여러 학원들 가가지고 상담 받아보고 또 강북 종로 이쪽이나 여기 비타에듀까지 알아보게 됐는데 와서 상담해보니까 다른 학원들보다 장학 제도도 잘 되어 있고 또 학원의 체계가 좀 저한테 더 맞지 않았나 싶어서 집에서 좀 먼 거리인데도 좀 1년 동안 하는 재수학원 고르는 거니까 그냥 강북비타에듀 학원 선택하게 됐어요. 네, 재수하면서 매달 보는 모의고사를 부담스럽게 여기는 학생들이 많은데 매번 보는 모의고사를 거기 점수에 연연하지 말고 저희 담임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수를 보완하는 지침서로 삼고 그냥 자기 모의고사에서의 자기가 흔히 하는 실수들을 찾고 거기서 또 약점을 보완할 수 있다면 오히려 그게 부담이 아니라 자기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해서요. 거기에 또 연연하면은 그 뒤에 보는 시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너무 부담 갖지 않고 자기 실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는 한 단계라고 생각하면 더 무난하게, 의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들 저희 반에 들어오셔서 수업을 해주시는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분만 기억나는 게 아니라 모든 선생님들이 다 기억에 남는데요. 수리 같은 경우는 저희 담임 선생님이신 박민철 선생님하고 이세호 선생님 두 분이 들어오셨는데 두 분의 성향이 달라서 더 수리 영역 공부에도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 저희 담임 선생님 박민철 선생님 같으신 경우는 좀 기본을 충실하게 해주시고 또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을 딱 짚어주시는 부분이 있고, 이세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킬러 문제 위주로 어려운 문제들을 풀이하는 수업이라서 수업이 힘들 수도 있는데 또 적응해 나가면 괜찮은 선생님이고요. 또 언어 같은 경우에는 김홍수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언어는 혼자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는 그동안 수업을 하면서 이런 부분을 제 방식을 선생님 수업으로 제 방식을 많이 바꿔주셨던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감사한 분이시고, 또 윤주문 선생님은 비문학에 있어서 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이신데 그냥 생각 없이 혼자 하면 읽을 수 있었던 부분을 이렇게 되게 논리적으로 꼼꼼하게 짚어주셔서 되게 놀라움을 주셨던 선생님이죠. 그리고 외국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김수인 선생님하고 배상 선생님 두 분한테 수업을 들었는데, 배상 선생님은 제가 클리닉으로 더 수업을 많이 들었던 분이셔서요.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고, 문법이나 독해 되게 공부가 치중되지 않게끔 균형을 잡아주시는 분이었고, 김수인 선생님은 또 공부 가르쳐 주시는 것도 훌륭하시지만 그 공부 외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일침을 가해주신다고 해야 되나? 애들 한 명 한 명에게 그 애들 성향을 파악하고 조언을 해주시는 게 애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저희 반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요. 일단 학원에서 하는 수요 듣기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듣기 같은 과목에는 약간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듣기 그 강의를 해주시니까 소홀하지 않게끔 딱 짚어주시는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됐고요. 또 마찬가지로 일요 특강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로 주마다 달라지는데 선생님들이 딱 강의를 해주시는 거라서 자기가 듣고 싶은 부분은 따로 보충해서 들을 수 있어서, 또한 좀 수업이 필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보강받을 수 있었고, 또 매주 토요일마다 보는 수학 평가가 있었는데 그건 반마다 수준별로 다른 시험 문제라서요. 또 단원별로 골고루 좀 어려운 킬러 문제 같은 걸 연습할 수 있던 좀 다 같이 모여서 시험식으로 보니까 실제 시험을 보는 분위기 그런 거에 또 적응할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또 수능 그 직전에 가면 찍기 특강이라는 걸 해주는데 EBS는 수험생이라면 꼭 수능 전에 다시 봐야 할 부분인데 제가 혼자 보려면 제가 혼자 그 문제들을 이 EBS 지문을 보고 좀 더 어느 게 중요하다, 이런 건 덜 중요하다 이런 것 없이 그냥 무작정 공부할 수도 있는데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각 과목별로 중요한 부분을 짚어서 그 부분을 강의해 주시고 또 선생님들께서 직접 만드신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서 제가 EBS를 수능 전에 다시 한번 안 봐도 될 정도로 좀 EBS에 대한 마음, 심적인 부담을 덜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었어요. 재수를 선택하면서 되게 부담도 많이 될 거고 1년이 힘들 수도 있지만 재수라는 건 자신을 믿고 또 학원을 잘 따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원도 믿어야 되고 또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도 믿어야 또 수능을 끝나고 학원 선생님들께서 진학 지도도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과 학원과 선생님들을 믿고 1년을 견뎌낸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또 흔들리는 시간도 있을 텐데 흔들리지 말고 재수는 또 자기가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꿈을 향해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힘내세요. 화이팅!